크레이버. 크레이버.
자신 있어? <laughs> 야, 살짝 위로 쏴야지.
아!
<laughs> 살짝 위로 쏴야 돼.
한 발 맞추자.
이거 낙차가 커.
한 발 맞추자, 한 발만.
너무 재주 쏘지 말고 그냥 쏴.
여기 먹을 수 있냐?
아! 뭐야, 이씨.
<laughs> 야, 버려 버려. <laughs>
야, 어? 여기 안에. 여기 안에.
3대 1이야.
근데 괴롭힌 근데 죽어서.
아. 오.
Q로 빠져나가기.
아. <laughs> 아. 리콘이 없어.
못 올라가네.
그 보이지도 않는 거 그 멀리서 뭐 하고 있냐.
맞췄잖아.
에이, 유효타가 아니잖아, 유효타가.
에이, 심 넣었잖아.
10은 유효타가 아니야. 탄이 아깝다. 갑박 깼으면 인정인데.
여러분 인정이야?
인정이지.
아.
문 뚫어주지.
센스가 없잖아. 직업 이해도가 떨어지잖아.
응.
한 명 가서 저거 먹고 오면 좋을 텐데.
나 죽어!
오, 좋아 좋아. 드릴 좋고.
아, 위에 있구나.
위에 올라갔어.
아우. 우리 편 죽었구나.
직업 이해도 제로 알터.
아이씨, 졸라 안 맞네. <laughs>
<laughs> 녹화 당한다. <laughs>
아우! 아이씨.
또 몰아박아.
까비.
어디 갔지?
근데 있었는데.
오. 맨눈 잘, 오! 야, 박어! 박아야지, 이런 거.
야, 찌야개피야!
야, 야, 박아야지! 저 건물에. 그 드릴 박았으면 좋았을걸, 그 건물에다. 드릴 박았으면 드릴로 죽었겠다. 위에, 으아, 오, 나이스. 피 한번 채우지, 그냥.
어딨어?
쉴드 한 칸이라도 감어. 그 차이가 크다. 나이스.
살리고 있어.
여기 있잖아.
졌다.
어딨어?
아우.
<laughs> 잘했는데.
<laughs> 발로란트 하는 줄?
어, 있어.
아우, 아까워. 에임. <laughs> 에임이 아파요.
뭐야?
아우.
어딨어?
아리사오 이제 탄도 없고. 밑에 있는 밑에.
석빈 또 다른 애랑 싸운다. 오, 내려왔다.
오. 오, 모자 에임 좋아.
아우.
까비. <laughs> 모자 에임은 좋았는데. <laughs> 뭐야, 얼터. 오, 갈아버렸어.
아래, 아래, 아래.
응.
내려가면.
쏘지?
깜빡, 싸.
아, 졸라 안 맞아.
이번 기.
<laughs> 어? 어?
어디 가냐? 아, 뭐야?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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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못 잡았는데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 아니, 싸줘야지.
야, <laughs> 이겼어. <laughs> 아, 뭐야, 이 기묘한. <laughs>
아!
어디서.
아!
귀찮아. 다음 게임 하게. 둘 다 LMG야?
뭐야, 이 새끼.
쏴, 쏴!
아,
어우, 안 맞아. <laughs> 그니까 스왑을 해서 썼어야지.
야, 이번으로 바로 바꿔 써야지. 어.
에이, 그렇게 안 하고 잡을 수 있어.
이렇게까지 오래 걸릴 게 아닌데, 이게. 아이고.
어? 궁 써, 궁 써.
Q 써. 니, Q 쓰고 해야지.
아니, 이건 아니지.
아, 해도 뭐 Q 쓰고 해야지.
야야야야야. 아니, 이게 무슨 <laughs> 이게 뭐란 말인가?
아, 예.
이게 무슨 플레이야 이게?
방갈에 대한 이해도가, 오.
<laughs>
와, 미치겠네 이거.
<laughs>
<laughs> 보는데 미치겠네 막. 이게 뭐야? <laughs>
먼저 싸. 못 오게. 저지해. 쫄게 만들어.
올.
Q.
어우! <laughs> 아, 야, 양쪽에 다 있어가지고.
오, 글로.
잘했다.
애초에 뒤로 들어가자.
저기
핀 다음에
얘네 일로 온다.
쳐야 되는데, 저거.
얘네 일로 온다.
어. 저 쳐야 돼. 저거 까고 있을 거 아니야.
이쪽 언더 먹자.
음,
쟤네 빨갑된다 저거 가서.
저거 까고 나면은, 왔다.
어? 뭐야 저거?
왔다, 왔다.
아니야, 이 다른 애야. 짜발이야.
아니야, 짜발이 잡아야 된다고, 이거. 여기 있잖아. 아, 이거 다른 애구나. 아예.
어, 다른 애라니까.
죽여.
여기다 궁 박아라, 그냥. 방갈.
그럼 궁을 박았으면 뭐라도 해야 되는데?
어. 해보자.
콘티공도 전방으로?
이거 괜찮은데?
불 붙었다. 불 붙었다.
할만한데? 할만한데? 스캔! 스캔 한번 해줘. 나이스. 차분하게 확kill?
어, 확실히.
그냥 확kill 내자 그냥. 오케이. 이 정도면 잘했다.
앞으로 가서 한따까리 해야 될 때.
이거 밀어내야 돼.
어디로 갔어?
여기.
우리 뒤에도 있어.
뒤에?
올라가. 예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예, 해야 돼, 해야 돼.
등짝에 연막 깔고 해 그냥. 붙어 그냥. 앞으로 붙어 그냥. 등짝에 연막 깔고.
아, 이거 뺐네. 여기 지켜, 여기 지켜.
여기 있어, 여기, 여기, 여기. 나 글로 갈게.
아, 일로와, 일로와.
응.
RP 채우고.
돌아가자. 돌아 들어가자.
좀 때려보고
아, 할 거야?
근데 longbow 쟤는 다 긴 총 쓰네?
어, 돌아가자.
그니까 사실 진짜 돌진기 없으면 저런 총 쓰는 게 한 명 정도는 쓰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전부 다 저거 들고 있으면은 게임 터질 것 같고.
아이고, 어디 있어야 되냐.
바로 앞에 있어. 아우, 깜짝이야.
나이스.
근데 여기도 애들이 있어가지고.
아, 그렇네. 1층에도 있네. 1층에 이미 먹고 있네. 야, 이거 애매하다.
그냥 내려가야 돼. 내려가자. 방법 없어.
연막을 잘 깔아봐, 위에다가.
방법 없어. 내려가야 돼.
연막 깔고 가야 돼, 그냥.
응.
어우, 죽겠는데?
내려가야 돼. 니가 올라오려고 그러냐, 거기서.
아이고.
나 나간다.
죽었다.
아우, 야, 버려, 버려.
허무사. 아이고. 자리부터 잡았어야 되는데. 교전할 게 아니라.
응, 뭐. 근데 위에서 계속 쏴가지고 잡을 게 없었어.
그니까, 뭐.
방갈 공으로 한번 쌀 거 같다.
공이 아직 덜 찼어.
아, 그래? 아쉽네. 승호 자리를 먹었어야 됐네.
방갈 살려봐.
멀어.
방갈 보고 기오라고 그래.
뭘 멀어? 나 뒤 바로 옆이야.
하고 바로 Q 해주고 안에다가, 그 건물 안에다 궁 깔아.
아, 아니다, 아니다, 깔아.
아니, 거기다, 못 가지 않나?
여기다 깔아야 될 것 같은데.
뭐 아무데나 깔아.
어, 여기다 깔아야 될 거야. 아, 이거 좀 이상하게 깔았는데? 너무 뭉축한 거 아니야?
아니야. 내려오겠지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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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잡아!
교전 준비, 교전, 교전.
여기 있는데?
어, 쏴! 왜 안 봐? Q.
Q 해주고, Q 해주고, Q 해주고.
잡아, 죽여, 죽여! 오케이.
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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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 피 채워, 피 채워.
아이고, 이거 조졌다.
아니야, 아니야, 피 채워. 그냥 조용하게, 가만히 피 채워, 가만히 피 채워. 참고 피 채워, 그냥.
이거 라스트야.
어우.
아이고.
까비.
까비. 아깝다. 잘했다, 그래도.
일단 나 붙는다.
야, 또 바로 앞이다.
하나 컷. 제발 살려줘.
졸라 멀리도 도망간다.
어우, 따라왔어. 내 시체 옆에 있어. 내 시체 옆에. 보이지?
없는데?
보이지? 보이지?
안 보이는데? 안 보이는데?
보여 보여. 있을 거야, 있을 거야. 벽 넘어갔어, 벽 넘어갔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.
2대1이야, 2대1. 천천히. 같이 들어가, 같이 들어가. 지금 들어가줘야 돼. 어?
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여기, 여기.
나이스. 우. 야, 얘네 여기 간다. 잠깐만, 얘네 하늘 그거 올라갔어.
어디? 핑 찍어.
그거 줄. 하늘 봐, 하늘 봐, 하늘 봐, 하늘 봐.
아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바로 싸워, 바로 싸워. 붙는다.
어.
찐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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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피 맞아.
아, 너무 아깝다. 씨.
이쪽에 있다, 이쪽에.
컷! 좋아, 좋아. 나 한번 빠져.
응.
여기, 여기, 내 앞에.
그쪽에 있다고?
어.
라스트 잡았어?
여기 위에, 위에, 위에.
해줘.
어디 갔어? 네 쪽 간다. 쪽.
컷.
오케이.
잡았어. 나이스. 어? 쟤네 맞는다.
어.
어?
야,
야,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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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수영집에도 한 팀 있다.
그냥 가자, 가자.
한 팀, 한 명.
어, 잠깐만. 야, 여기를 해야 돼. 그냥 빠르게.
가야 돼, 가야 돼. 어, 가야 돼. 여기 안.
어.
나 올라간다. 아우.
오, 야, 대박. 쿵 대박. 아이, 폭 대박.
아, 뭐야, 뭐야.
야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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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하나 컷.
어우.
어디 있어? 위에 있어.
위에, 위에 있어, 위에 있어.
다 잡았는데?
야, 한 팀, 원하던 것 같은데?
해, 그냥.
오케이. 한 군데.
해, 그냥.
아니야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한번 감고. 균형 유지하면서.
살짝 빠지고. 나도 피. 잠깐만, 살짝 빼봐.
올라가야 되는데. 위에 있을 것 같은데.
오, 퍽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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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하나, 또 왔어, 또 왔어.
어우, 잠깐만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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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세 군데, 세 군데, 세 군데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
우리까지 세 군데야.
아, 준호 쪽으로.
공타, 공타.
우리까지 세 군데야.
됐어.
할 수 있어?
아, 나 죽겠다. 나 못, 나.
야, 왜 글로 붙어?
빼자.
여기 하나.
차 확kill 당해라 그냥.
빼야 돼, 빼야 돼. 우리까지 세 군데고. 여기 살리는 애도 있어.
확kill 당해, 확kill 당해. 어, 확kill 당해.
분대원 하나가 발견했군.
우리도 살려.
대마를 찾았다. 실패를 만회해야 한다.
아,
레벨이 올랐다. 기술을 완성할 시간이군. 내 기술이 향상됐다.
졸라 많대. <laughs>
실드 충전 중.
야, 위야, 우리 싸우던 데 계속 있어.
있겠지.
여기 백팩이야. 레벨 1. 회복 중이다.
다시 올라가 볼래? 할만한 거 같은데? 다시 올라가 볼래?
응, 가보자. 나 공 있어.
오케이.
다음 링 안에 있어.
어, 뭐야?
어? 아, 이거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우리 쏘는 거야 얘네?
아니, 우리 아니야. 우리 아니야. 쏘는 것 같은데? 올라갈래?
근데 이거 올라가자.
응, 오케이.
요 6초 전.
여기 데스박스다.
여기 있다, 여기.
쉽게 풀 수 없을 잡았. 덫에 걸린 쥐 같아.
밀어 넣어 이거.
테르밋 전송.
아, 여기서 기다리면 될 듯?
아니야 그냥 해. 그래도 좀 때리면서.
여기, 여기, 여기.
장전.
그 뒤에.
적 하나 처치.
뭐야?
어디 갔어?
여기 집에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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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컷! 빼 빼 빼! 앞으로 와. 이거 뜨거워.